오늘 키움의 승리를 원하시는 분 화이팅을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키움! 한 번 더 키움! 요즘 프로야구의 열기가 진짜 뜨겁잖아요. 제가 근데 대학교 때 응원단 단장 출신으로서 프로야구 응원단석에 한번 올라가 보고 싶다 이런 꿈이 좀 있었거든요. 근데 그 기회가 지금 왔습니다. 구월 이십팔일 키움 구단의 경기 응원단석에 제가 올라가게 됐습니다. 그 전에 제가 아무것도 준비를 안 하고 갈 수는 없으니까 이렇게 연습실을 빌려서 저 혼자 조금 조금씩 연습을 해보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송성문!
연습할 필요가 없겠어.
어떡해. 끼가 많은 것도 죄인가요?
근데 원래 그 무대도 올라가고 싶었어요?
음. 제 단장이 십구 년도부터 이십 년도까지 했거든요.
음.
근데 입학식 취소되고 축제 못하고 그러니까 큰 무대를 아예 못했어요. 제가 마이크를 잡고 할 수 있는 무대가 아예 없었어가지고 그런 무대에 대한 갈망이 좀 있죠. 너무 벅찰 것 같아.
수빈이 한화 팬이잖아요.
네? 아니에요. 전 누구의 팬도 아닙니다. 키움 화이팅.
빰빰빰 안타.
안, 안타.
오, 잘하시는데요?
저 높이 날아올라 빛이 되리라.
거 있어? <laughs> 괜찮으세요? 이거 일 회 팔, 일 회 팔 에 쭉 계속 해야 되는 거야, 쓰리 아웃 때까지.
와,
만약에 점수 내서 안 끝나면 계속 있어야 돼.
와, 빠르게 승리하기를. 지난번에 그렇게 자신만만하게 가긴 했지만 그래도 관중들 앞에 서는 건데 좀 연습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연습실에 다시 와봤습니다. 드디어 오늘 당일이 됐습니다. 아침에 뭐라도 먹고 가야지 그래도 제가 힘을 잘 쓸 수 있지 않을까요? 땅콩버터에다가 사과 막 발라 먹는 거에 요즘 빠져가지고 아침에 이걸 먹고 당 충전을 해서 가서 열심히 해보도록 할게요. 자신만만하긴 했는데 잘할 수 있겠죠?
너무 멋있다.
와, 너무 멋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부탁드립니다.
열심히 다 준비하고 계셨다고 단장님한테 들었어요.
네. 맞아요. 진짜요?
다치시면 안 돼요.
어, 네. 잘 보고 옆에서 잘 따라할게요.
다치지만 않으면 돼요.
지금부터 삼성 라이온즈와 키움 히어로즈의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 오늘 경기는 히어로즈의 승리를 위해 제이티비씨 스포츠 아나운서 이수빈 아나운서가 응원단상에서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한마디 빨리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제이티비씨 아나운서 이수빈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키움의 승리를 원하시는 분 화이팅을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키움! 한 번 더 키움!
이제는 우리가 점수 내려가야 할 때입니다. 우리 자리에서 일어나서 일어나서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자, 우리 주자는 이, 삼 루 점수 내려가 봅니다. 어준서 하면 날려버려! 어준서!
날려버려!
승리를 원하신다면 자리에서
어, 땀, 땀 보여요, 지금? 땀?
오, 하나님.
어, 더워. 어, 재밌다. 너무 행복해요. 네, 너무 행복해요. 자아실현. <laughs> 이렇게 팬분들이 음료수를 사다 주세요?
뭐야. 네네. 뭐 수고 많다. 열심히 해주세요. 약간 이- 이런 의미로 주시는 거.
와, 너무 감사하네요. 근데 그걸 제가 뺏어서 마셔도 될까요? 목말라요. 뛰어보셨어요? 그쵸, 목마르죠.
네.
다같이 외쳐줄 위해 박수 준비! 박수! 박수!
응원단 단장 때 코로나가 있어가지고 여러 무대를 못했었잖아요. 그때 이루지 못했던 꿈을 오늘 좀 실현한 것 같아서 굉장히 마음이 풍족해졌습니다. 히어로즈 박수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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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어로즈 박수. 어, 어. 안녕하세요. 이름이 뭐예요?
이하진이요.
나 누군 것 같아요?
그냥 이쁜 사람.
이쁜 사람! <laughs> 언니는 제이티비씨 아나운서예요. <laughs> 응원할 때 왜 여기 나와서 이렇게 이렇게 했어요?
치어리더 언니들이랑 같이 하는 게 좋아서
좋아서. 언니 어때요? 잘해요? 잘한다고 해줘.
잘해요.
아, 고마워. <laughs> 이따가도 같이 해요.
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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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아, 이걸 못 잡으면 어떡해! 아! 일 대 일이 됐어요. 일 대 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이 대 일? 아니야. 할 수 있어요. 뭐야! 뭐야! 아니, 근데 제가 이렇게 오늘 계속 키움 히어로즈를 응원하고 있잖아요. 애정이 생길 수밖에 없네.
그쵸?
네.
감정이입이 진짜 잘 되고 관객분들의 이제 함성이랑 막 우는 거 보고 또 선수분들이 막 끝까지 달리고 넘어지고 막 부딪히고 해도 하시는 거 보면 생길 수밖에 없어요.
뭐 약간 오디션이나 이런 걸 봐요? 치어리더가 되려면?
네, 봐요. 일단은 키 제한도 있고 많은 관중분들 사이에서 단상에 올라왔을 때 동작이 커야 되기 때문에 키가 작은 분들도 계세요.
어, 키 제한이 있어요?
근데 그분들은 그만큼 응원을 잘한다던가 실력이 진짜 좋으시다던가 액션이 엄청 크다던가.
얘기를 많이 못했어요.
맞아요.
얘기를 많이 못했어요. 멀어가지고. 뭐가 제일 재밌어요, 두 분 다?
확실히 일하면서 야구를 볼 수 있다는 게 너무 큰 장점인 것 같아서.
반대로 어떨 때가 좀 제일, 아, 힘들다. 어.
아, 너무 많은데 그럼?
아,
<laughs> 연장? <laughs> 좀, 예, 좀 저희는 이제 연장 수당 이런 게 따로 없으니까 이제 경기가 좀 길어질 때, 경기가 길어질 때나 아니면 비 맞으면서 해야 할 때 정말 너무 힘들어요.
연장, 야근의 느낌. 아, 오. 민교님은?
저는 어 준비 다 하고 했는데 이제 우치 됐을 때 여기는 우치가 없으니까 항상 저 너무 좋은데 이제 원정 가거나 저희는 고향 고향 히어로즈에도 주말에 가거든요.
아, 그러니까 아,
응원을 하러.
이군 경기도 저희가 주말에는 응원단이 파견이 돼요.
아,
거기도 우치가 생기고 그러면은 이제
약간 김 빠질 것 같아.
거기까지 갔는데, 에.
삼성 선수의 손이 어, 어, 어! 안 돼!
자, 그리고 우리 마지막으로 오늘 같이 함께한 우리 제이티비씨 아나운서 이수빈 아나운서에게도 응원의 박수 한번 부탁드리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최선을 다하는, 항상 노력을 다하는 응원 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사실 제 체력이 좀 부족할까 봐 걱정을 좀 했었거든요. 하다가 좀 힘들면 어떡하지 걱정을 했는데 오, 생각보다 여기 올라와서 사람들과 마주보면서 응원을 하니까 계속 약간 충전되는 기분인 거예요. 그래서 더 막 방방 뛰면서 막 같은 치어리더 분들하고 막 이렇게 장난도 치고 했는데 그래서 너무 저에게는 오늘 진짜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신세대백화점 여러분들에게도 제가 오늘 이 관중에게 나눠드린 에너지를 나눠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짝짝짝짝짝 신세대백화점 짝짝짝짝짝 신세대백화점.